안녕하세요. 10억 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아직도 그 MDD 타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미국은 망한다, 뭐 이런 주장이죠. 원래 폭락장에서 이런 이야기가 더 이제 활발하게 벌어지고, 또 이제 뭐 유명한 인들이 나와가지고 더 망한다. 그래서 막 숏에 베팅을 하고, 유튜버들은 그걸 또 퍼다 날르고, 그러면서 시장의 불안한 환경을 더 강하게 조성하죠. 멘탈이 약한 사람들은 이제 그런 환경에서 포기하고 도망갑니다. 자, 그러나 저한테는 씨알도 안 먹힙니다. 예, 아시겠죠? 자, 여러분, 미국이 망한다에 주장하는 사람들 중에서 미국이 망한다에 베팅을 한 사람 몇 분이나 보셨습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막 댓글 달고 악플 달고 뭐 이런 분들 계신데, 좋아요. 그럼 베팅을 하세요. 저는 미국이 우상향한다는 거에 제 인생을 걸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뭘 걸 겁니까? 여러분들의 주장을 뒷받침할 객관적인 근거를 저한테 제시하세요. 그러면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그러지 않고 그냥 댓글만 쓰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TQ에 투자하지 않고 TQ 유튜브로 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무엇이든 말은 중요하지 않아요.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느냐, 그것이 핵심입니다. 저와 생각이 다른 것은 충분히 인정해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행동하십시오. 전재산을 미국이 망한다는 것에 거세요. 인정해 드리겠습니다. 자, 2022년 MDD 타령이 정말 많았고요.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있습니다. 자, MDD는요, Maximum Drawdown이라는 말입니다. 단기간 최대 낙폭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얘기하는 것은 지수 50% 정도의 지수가 완전히 망가지는 거, 뭐 그걸 가정하면서 MDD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자, 작년에 나스닥이 35% 하락했습니다. 맞죠? 근데 제 지금 TQ 계좌는 양전이 됐습니다. 18%입니다. 5,400주 가지고 있어요. 예. 자, MDD가 문제가 됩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35%가 왔어요. 제가 망했습니까? 모두 망한다고 했지만 저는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왜? 저는 과거에 테스트를 다 해봤다니까요.
자, 방금 말씀드린다시피 나스닥 35% 하락했는데 제 계좌 양전했습니다. 그러면 35%는 전혀 문제없다는 얘기잖아요. 맞잖아요. 분할로 매수하고 하락시마다 계속 매수하면 문제없다는 거잖아요. 증명했잖아요. 할 말 있습니까? 왜 할 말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저처럼 분할 매수했습니까? 네. 하락장에서 매수하는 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런 용기는 다 결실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왜? 시장은 우상향하니까. 저는 그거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안 하면 됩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나스닥 35% 이상 하락이 미국 역사에서 자주 있었습니까? 한번 따져보세요. 몇 번 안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저만 양전했습니까? 아닙니다. 저희 회원 대부분 다 양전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까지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예. 저희 회원들 수익률 확인해 보세요. 지수가 35% 하락했는데 망했는지 아니면 돈을 벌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35% 하락쯤은 별로 문제가 안 된다는 거 증명됐죠? 제가 증명했잖아요. 자, 그러면 지수 50% 이상의 하락은 어떻게 할 거냐? 이건 거의 리만급이죠. 미국이 그냥 파탄 나는 겁니다. 그죠? 미국의 금융기관이 신뢰도가 다 무너져 버리고 연쇄적으로 부도가 다 일어나면서 다 완전 망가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지수 50% 하락이 나오는 거예요. 예. 지수 50% 하락은 미국 역사상 몇 번이나 있었을 것 같습니까? 그러나 저는 이것도 다 테스트를 했습니다. 예. 물론 이때는 TQ가 없었어요. 하지만 가상으로 데이터를 만들어서 다 시뮬레이션 했습니다. 자, 2008년에서 2009년까지 매일 10주씩 매수했다면 예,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 2019년 12월 31일 날 어떻게 결과가 나왔을까? 이미 다 테스트를 했어요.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지수가 반토막이 된다는 게 뭔 말인지를 몰라요. 그리고 막 얘기를 해요. 여러분, 지수가 반토막이 된다는 게 뭔 말인 줄 알아요? 미국 시총의 반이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멀쩡할 것 같아요, 여러분? 예? 환율은 괜찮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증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개별 주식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수가 반토막이 되면요, 개별 종목은 대부분 90% 이상 폭락 갑니다. 예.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떤 주식을 들고 있습니까? 저한테 알려주세요. 어떤 주식을 들고 있어야 지수가 50% 반토막이 돼도 안전한 주식인지 알려주십시오. 댓글 달아주세요. 예, 말로 막 떠들지 말고. 숏을 쳤어요? 숏을 쳤다는 증거를 보여주세요. 예. 뭔 말인지 다시 알려드릴게요. 애플이 지금 분기당 거의 100 billion 가까이 돈을 벌고 있습니다. 2023년에. 그죠? 지금 4분기 매출액이 118년을 예측하고 있어요. 예? 무려 150조 이상을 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애플이 1년에 돈을 번 액수하고 우리나라 1년에 총 예산하고 똑같습니다. 비슷합니다. 자, 지수가 반토막이 된다는 것은 나스닥 7,000, 8,000을 얘기하는 건데 그때 애플이 얼마 벌었는 줄 아세요? 57 billion 정도 벌었어요. 지금의 절반의 매출액입니다. 그러면 지금 118 billion을 버는데 주가가 폭락을 한다. 저는 제 모든 영혼을 다 바쳐가지고 매수하겠습니다. 왜? 10년만 갖고 있으면 100배가 되기 때문이죠. 100만 원이 1억씩 됩니다. 그게 TQ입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